황영웅 가수님의 무대는 매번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고 그의 음악은 우리의 일상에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을 향한 팬들의 사랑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에서 비롯된 것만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따뜻한 인성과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에서 기인합니다. 가수님의 목소리는 천만 명 중 한 명이 나올 만큼 특별하며 이는 팬 여러분 모두가 인정하는 사실일 겁니다. 가수님의 팬으로서 우리는 그의 깊은 인성과 노래에 담긴 진정성에 매료되었습니다. 언론의 부정적인 시선 속에서도 가수님과 팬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은 더욱 굳건해졌고 가수님의 복귀를 향한 무한한 지지와 사랑을 보내왔습니다. 그 결과 가수님은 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전석 매진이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출연 이후 가수님의 성장은 눈부십니다. 무대 위의 가수님은 이제 한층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셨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감동을 받으며 삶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가수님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아름다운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목소리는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커버 영상이 삼백만 뷰를 넘어서며 가수님의 깊은 감성과 진정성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노래는 일상의 힘겨움 속에서도 사랑하는 이에게 전하는 따뜻한 위로와 감사의 마음을 담고 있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감성을 자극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커버 영상의 성공은 황영웅 가수님의 노래가 단지 귀에 즐거운 멜로디만이 아니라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또한 이는 가수님과 팬들 사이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더욱 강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수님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다양한 커버 영상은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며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 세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 여정은 팬들의 지속적인 사랑과 응원 속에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가수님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에게 더 많은 감동과 위로를 전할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여자의 일생 커버 영상 조회수가 이백팔십만 뷰를 돌파한 사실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람들의 삶과 감정에 깊이 스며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곡을 통해 황영웅 가수님은 각자의 삶에서 겪는 사랑과 고난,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하는 희망과 감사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달하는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황영웅 가수님의 팬들은 그의 음악적 여정과 성장을 지켜보며 그와 더불어 성장해가는 모습입니다. 가수님의 트로트 스타일에서의 활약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그의 무한한 잠재력과 아직 발휘되지 않은 음악적 역량은 앞으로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가수님의 팬들과 파라다이스 카페는 이러한 여정에서 가장 큰 지지자이자 동반자로서 가수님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며 그의 음악적 성장을 응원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다음 콘서트와 음악적 행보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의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는 귀중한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가수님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 그리고 그와 함께할 우리의 시간이 더욱 소중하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황영웅 가수의 첫 팬 콘서트 이후 팬들의 열렬한 사랑과 지지 속에 그의 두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가 서울을 시작으로 울산, 대구, 부산 등 주요 도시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첫 콘서트의 비하인드 영상을 통해 공개된 그의 진정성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은 공연장 안팎으로 팬들의 마음을 더욱 끌어당겼습니다. 공연 전 긴장감을 느끼면서도 무대 위에서는 프로페셔널함을 잃지 않고 최고의 무대를 선사했던 황영웅. 팬들의 사연을 통해 선택된 신청곡을 부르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깊게 했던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황영웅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교감과 공감이 이루어지는 장이 되었습니다. 팬들의 환호 속에서 자신의 대표곡들을 열창하며 그 순간을 함께 즐긴 황영웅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는 황영웅이 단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 깊이 연결되고자 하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의 첫 콘서트가 가져온 감동과 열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는 앞으로도 음악적 재능과 팬들에 대한 사랑으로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팬들의 끊임없는 지지와 사랑 속에서 더욱 빛나는 순간들로 가득 찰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영웅의 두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어 그와 팬들이 함께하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